여러분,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은 습관에 관한 말씀을 함께 나눌 텐데, 여러분 왜 습관이 중요하냐면 우리 속담에 있죠. 세 살 버릇 여든 간다라는 말이 있죠. 이걸 좀 더 구체적으로 러시아의 대문호 도스토예프스키는 정확하게 이렇게 말합니다. 사람의 일생의 후반기는 그가 상반기에 얻은 습관으로 이루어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절대로 소홀히 여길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습관이에요. 가장 치명적인 습관이 뭐냐? 따라할까요? 일을 미루는 습관. 골치 아픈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. 그래서 손대기가 싫은 거예요. 엄두가 안 나는 거예요. 그래서 미뤄두는 거예요. 그 실제로 우리가 두려워하는 게 뭐예요? 그 일을 할 때 내가 사용해야 되는 어떤 시간, 내가 쏟아부어야 되는 에너지, 그걸 두려워하는 게 아니고 사실은 뭘 두려워하는 거예요? 시작을 두려워하는 거예요. 그 일을 시작하는 시작 자체를 두려워하는 건지도 몰라요. 여러분 부탁드립니다. 미루던 일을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용기를 하나님이 지금 부어주셨으면 참 좋겠습니다. 그러면 그 일을, 부담스럽던 일을 시작했습니다. 이 일을 마쳤습니다. 그때가 진짜 중요합니다. 일을 마치면 어떻게 돼요? 따라하십시오. 일을 마쳤으면 보상하라. 자기에게 상을 주는 거예요. 상을. 참 부담스럽고 좀 저항이 걸리고 좀 하기 싫었던 일들을 마쳤다 칩시다. 그럼 어떻게 해요? 내가 보고 싶은 티비 드라마를 어떤 죄책감 없이 봐버리는 거예요. 확 봐버리는 거예요. 그냥. 이렇게 자기에게 상을 주고 보상을 하는 정말 이유가 있습니다. 어떤 이유냐면 첫 번째는 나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. 여러분, 일을 미루는 사람들은 주로 어떻게 될 가능성이 많을까요? 일을 미루는 사람은 자신을 칭찬하고 격려하기가 쉬울까요? 아니면 자신을 자기 스스로 까내리기가 쉬울까요? 내가 하는 일이 늘 그렇지 뭐 그러면서 점점점 어떻게 되면 자기 스스로 비참해지는 거예요. 근데 작은 일이지만 내가 칭찬을 해주잖아요. 스스로에게 상을 주잖아요. 격려를 해주잖아요. 뭐 하는 걸 배우죠? 나 자신을 내가 사랑해주는 법을 배우는 거예요. 다른 누군가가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법을 배우게 되죠. 또 하나 자기의 상을 주는 궁극적인 이유가 뭐냐면 좋은 습관을 기르도록 하기 위한 거예요. 일을 미루는 좋지 못한 이 습관을 빼내려면 아, 미루면 안 된다, 열심히 해야 되지, 아, 이게 아니고 뭐예요? 습관은 습관으로 밀어내는 거니까 일을 성취하는 습관으로 일을 미루는 습관을 밀어내는 거예요. 반복적인 보상을 통해서라도, 칭찬을 통해서라도 그 일을 성취하는 그 습관, 삶의 시스템이 되도록 그렇게 하는 거예요. 일을 마쳤을 때 적절한 보상도 했습니다. 좋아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정말 중요한 건데 따라합니다. 감당할 수 없는 일은 거절하라. 거절하라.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것 이상의 것을 요구받을 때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거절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한 거예요. 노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. 근데 중요한 것은 거절하는 이유가 중요해요. 왜 거절하느냐? 뭘 안 하기 위해서 거절하는 게 아니라, 아니, 내가 해야 될 일들, 더 중요한 일들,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일, 오늘 저녁이라도 우리 아이들 앉혀놓고 내가 너를 사랑한다고 말하는 일, 급한 일은 아닐 수 있어요. 중요한 일이죠. 부부관계가 좀 서운해요. 그 타이밍을 찾고 있어요. 정말 오늘 저녁에 내가 그동안 좀 심했다고 말하는 거, 그거 해야 될 일이잖아요. 치명적인 습관, 일을 미루는 습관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여러분, 일을 마쳤어요? 작은 일이라도 마쳤어요? 나를 칭찬해 주는 거죠. 격려해 주는 거죠. 쓰다듬어 주는 거예요. 자신에게 상을 주는 걸 아끼지 마세요. 그리고 필요하다면 거절할 수 있는 용기도 여러분이 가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